아, 오늘은 칠 세 남아 남자아이들 반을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드릴게요. 보통 이제 육, 칠 세가 되면은 아이들이 이제 반항을 좀 시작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영어유치원에 다니는 이제 저희 친구들 남자아이들은 어머님들이 많이 힘들어 하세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이제 잡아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문해력 같은 경우도 상대적으로 여자아이들에 비해서 조금 어, 남자친구들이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을 일 대일로 좀 잡아드리면서 이제 이런 부분을 저희가 교육과정에 맞춰가지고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 굉장히 지금 어려워하시는데 칠 세 남아반만 저희가 전문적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.